자, 새벽 4시에 처영암 선착장에서 출항을 했습니다. 오늘은 거산코리아 아피아 필드 테스트로 활동 중인 임원균 씨와 함께 울산 갑오징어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임프로님, <laughs> 지금 갑오징어 출조 올해 처음이죠, 지금?
네. 예, 오늘 선상 낚시는 처음입니다.
아, 워킹은 뭐 요 남해 동해남부권으로 가보셨어요?
최근에 워킹 갑오징어를 한 두 번 정도 나가 봤는데, 이제 경주권으로 해서 갔다 왔는데 실패했습니다.
예. 예. 어디로 다녀오셨습니까? 아, 경주권으로. 예. 아, 손맛을 못 보셨네요.
예.
동해남부권, 그러니까 울산, 경주, 포항권에서 지금 갑오징어가, 아, 울진까지도 포함해야 되겠네. 후포항에서도 지금 나오고 있으니까. 갑오징어 나오기 시작한 지 벌써 거의 뭐 한 달 정도 됐더라고 보니까요.
네.
두 번 출조하셨는데 손맛을 못 보셨네.
일단 뭐 퇴근하고 이제 출조를 하다 보니 피딩 맞추기가 힘들더라고요.
<laughs> 예. 예. 아, 자, 오늘 그래도 뭐 워킹보다는 훨씬 확률이 높은 선상 낚시 출조를 했으니까요. 자, 오늘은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동해남부권 갑오징어 이 인기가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불과 2, 3년 전만 해도 이 전문 낚싯배를 이용한 선상 갑오징어 에깅 같은 경우는 울산 온산권이 거의 뭐 유일하다고 해도, 동해남부권에서는요, 유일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는데 지금 갑오징어 몸값이 급상승하면서 경주 포항권에서도 이제 전문 낚싯배를 이용한 갑오징어 선상 에깅 출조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뭐 예년과 비슷한 시기에 지금 갑오징어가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고요. 4월 중순부터는 이제 본격적인 이 출조가 이루어졌습니다. 지금 이제 5월 초인데요. 어떻게 보면 1년 중에 조황이 가장 좋을 때입니다. 거산코리아 아피아 필드 테스트 임원균 씨 이제 채비를 끝내셨죠?
네.
아, 딱 봐도 선상 갑오징어 에깅에 많이 사용하는 downshot rig가 지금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장비부터 좀 기본 스펙 상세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 기본 채비 downshot rig를 했고요.
예, 예.
그리고
자, downshot rig 말씀하신 김에 상세하게, sinker는 요게 지금 몇 그램입니까?
sinker는 지금 이게 10g 정도 될 겁니다.
예, 10g요.
예.
그리고 에기는 지금 요게 1.85, 우리 호래기나 아니면 살오징어 노릴 때 사용하는 소형 1.85 에기고요.
1.85. 네.
자, 그리고 이제 장비는 뭐 얼핏 봐도 에깅대 같습니다.
예, 에깅 때 8.6피트 미디움 스펙입니다.
이 길이는요? 예. 아, 미디움 스펙이고 2500번 스피닝 릴입니다.
그리고 릴은 2500번.
우리 무늬오징어 에깅 할 때도 많이 쓰는 그런 에깅 스펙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원줄은 지금 몇 호 사용하고 계세요?
원줄은 에깅 할 때랑 동일하게 0.5호.
예. PE라인 0.5호. 그리고 지금
리더는 2.5호.
예, 지금 갑오징어 할 때 이제 갑오징어에 특화된 어시스트 리드 밑채비를 많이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맞죠? 지금 현장에서 직접 만드셨죠?
예, 바로 이제 묶어서 예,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아, 직접 만든 리드로 지금 다운 샷 장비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 캐스팅을 할 때 낚싯배 뒤쪽에 장애물이 있는지 없는지 잘 확인을 해야 되죠.
예, 맞습니다. 사람.
예, 사람도 그렇고요. 지금 뒤쪽에 낚싯배 같은 경우는 뒤쪽에 레이더나 뭐 이런 장비들이 높게 이렇게 솟아 있기 때문에요. 캐스팅할 때 뒤 항상 확인하고 던져야 됩니다. 자, 우리 임홍균 씨는 예, 이 크고 화려한 액션보다는 아주 간결한 이 short jerking 액션으로 지금 바닥을 아주 세밀하게 더듬어 오고 있습니다. 자, 예, 거상코리아 아피아 필드 테스트. 예, 우리 임홍균 씨, 예, 지금 갑오징어를 걸어서 손맛을 봅니다. 자, 볼까요? 수면에. 오, 씨알이 괜찮습니다. <laughs> 이야, 갑오징어는 이 맛에 낚시를 하는 거죠. 자, 한번 볼까요? 약간 무섭습니다. 진짜 무늬오징어보다 훨씬 무섭습니다.
어우.
갑오징어가. 와. 자, 요 입질 받을 당시 상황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지금 전반적으로 수온이 좀 낮아서 그런지 입질이 상당히 약더라고요.
네. 안 그래도 그 부분 생각하고 에기를 이제 조금 작은 소형 에기를 장착했습니다.
예.
1.5호 예, 소형 에기를 장착했고 일단 캐스팅해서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아까랑 패턴은 똑같습니다. 톡 톡 하면서 이제 잔잔한 액션을 주면서 바닥을 최대한 긁어오는 도중에 이제 한 30m 정도 캐스팅을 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근데 바로 한 10m 지점에서 묵직한 느낌이 나가지고 예.
아, 그냥 확 당기는 그런 시원스러운 어시는 아니었고 그냥 무게감이 가중되는 듯한 그런,
네, 그런 입질은 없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챔질하고 초리를 보니 꾹꾹.
예, 저도 그 장면은 직접 목격을 했습니다.
예. <laughs> 예.
자, 요 갑오징어는 일단 낚싯배 물칸에 들어가고요. 자, 요 넣어놓고 에기에 교체하셨다는 에기 한번 직접 보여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자,
채비가
2단 에기 채비입니다. Down shot rig 2단 에기 채비고요. 자, 여기 아까 어디에 어느 에기에 히트 됐었죠? 여기 하단 에기에, 하단 에기가 1.5입니다.
지금 밑에 바늘에, 예, 하단에 히트된 것 같습니다. 예. 예.
1.5 shallow 타입이네요. 또 눈이 보니까요.
예, 예. 완전 shallow 타입입니다.
거상코리아 아피아 필드 테스트 임홍균 씨 지금 연달아 손맛을 봅니다. 자, 이번에도 예, 씨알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멀리서 꽃이 와가 앞에 와가
볼까요?
앞에 있으면
<laughs> 아직 수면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요번에 좀 먼 거리에서 입질 받았습니까?
네, 이거 지금 같은 경우는 완전 쫙 가지고 왔어요.
입질이 아주 시원스러웠습니다.
쫙 가지고.
자,
그 위에 뭐 판대
이번에는 상단 에기에, 예,
위에 것 같아요.
위에 갔다 위에.
상단 에기에 히트가 됐네요. 자, 불과 5분여 전에 낚았던 선장님 잠시만, 여기 우리 <laughs> 갑오징어 같은 경우는 하단 에기에 걸려들었었는데요.
계속 간다, 계속 간다.
자, 상단 에기에 걸려들었습니다.
자,
자,
네.
임홍균 씨, 예, 또 손맛을 봅니다 지금. 예, 연달아 갑오징어가 올라오네요. 자,
바늘은 밑에 바늘.
자, 이번에는 하단 바늘인데요.
아,
자, 보면, 자, 싱크를 지금 좀 더 무거운 걸로 교체를 했네요, 보니까요.
네, 무거운 걸로 이제 좀 흐르는 것 같아가지고 16호로 교체했습니다.
예, 이게 지금 싱크 몇 호입니까? 와, 16호? 와! 자, 화면에 지금 물을 한 방 튀었습니다.
예. 애기가 중요합니다.
예, 입질은 받았는데요. 일단 갑오징어하고 좀 다른 그런 움직임을 보이네요. 오다가 한번 꾹꾹 쳐박았는데, 갑오징어가 맞네.
고기처럼 치는 것 같기도 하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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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오,
고기처럼
갑오징어, 예.
툭 치는.
자, 조금 독특하게 움직였던 <laughs> 갑오징어입니다. 자, 포인트 이동하자마자 바로 또 한 마리가 올라오네요. 자, 보겠습니다, 우리. 자, <laughs> 자, 봐보세요.
와,
네. 조심하시고요.
썬.
와, 딱 이게 저 물구멍이 딱 이쪽 카메라 쪽을 보고 있어가지고. 자, 보겠습니다. 요 보이시죠? 지금 뭐, 예, 빼쪽하게 튀어나와 구멍이 있죠?
오.
요게 바로 요쪽에서 물을 내뿜습니다. 지금 먹물이, 만약에 물을 발사하게 되면 먹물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오. 자, 뱃머리 부분에서 예, 낚시를 하시던 분 지금 한 마리 걸었는데요. 보겠습니다. <laughs> 자, 우리 또 선장님이 뜰채를 들고요, 대기를 합니다. 오, 아이고야.
아.
자, 한번 볼까요, 애기. 자, 2단 애기 다운 샷. 예. 네, 올라왔습니다. <laughs> 요 입질 받은 거리는 어느 정도 됩니까?
한 10m 정도.
10m 정도에서요? 아, 축하드립니다.
예, 같이.
예, 감사합니다.
아, 우리 제가 한 바퀴 돌아오는 사이에 우리 선장님이 자, 갈무리를 했는데요. 이번에는 진짜 바구니 뜰채가 아니라 <laughs> 일반 뜰채로. 그래서 자, 이번에 두 번째죠.
예.
자, 첫 번째는 이 외항을 보고 낚시를 했고요. 이 두 번째 갑오징어 같은 경우는 내항 쪽에서 올라왔습니다. 이야, 바로 울산 봄 갑오징어입니다. 자, 예. 자,
아, 예. 진짜 안 떨어져.
우. 지금 갑오징어 입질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뭐 여러 명이 동시에 입질을 들어오는 그런 피딩 타임은 조금 지났지만요, 끊기지 않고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여기 몇 번째 갑오징어입니까?
세 번째요.
세 마리째.
예.
자, 오늘 지금 세 마리째 낚으신 분들 여러 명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와. 자, 오늘 완전히 감 잡으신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예, 지금 뭐 한 5분 간격으로 지금 연달아 손맛을 보고 계십니다. 야, 갑오징어 이제 점점 얌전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약간.
이야. 예. 예, 씨알도 좋아지고 있어요, 지금.
예, 성질이 많이 안 부리네요, 요
예.
와, 이거 크다.
갑오징어는. 자, 네 마리째 들어갑니다.
이게 안 먹는 게.
네 마리. 성질 얌전하다고 했더만은요, 바로 성내버리네.
와.
아직 뭐 철수하려면 시간이 상당히 남았거든요. 오! 후후.
이거 또 어디
자, 예, 한 마리 걸어내고 바로 캐스팅을 했는데 다시 그 애기를 갑오징어가 받아 먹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지금. 자, 선장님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디 갔나?
이거 갑오징어는 지금 <laughs> 갑오징어 같은 경우는 이게 뜰채질을 안 하면 이 다리가 짧아서요, 벗겨질 수가 있거든요.
와, 예, 선장님.
자, 오, 씨알이 준수합니다.
자, 좋다.
예.
선장님, 요 씨알이 럭비공이라면 이보다 훨씬 큰 농구공 사이즈도 있다면서요.
네.
와.
예, 너무 조금 있으면 이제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예.
예, 오늘 농구공 꼭 한 마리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자, 지금 치고 나가고 계시거든요. 지금 <laughs> 마리수 장원, 지금 연달아 몇 마리를 걸어내면서 지금 우리 예, 마리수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아, 얘가 안 나와.
자, 이번 두 번째 맞죠? 두 번째. 예. 자, 보겠습니다. 입질이 연달아 옵니다. 오.
전부 다 위에만 타냐. 세 발이 다 위에만.
자, 이쪽 보고, 와, <laughs> 진짜 갑오징어는 다른 게 무서운 게 아니고 이 물대포가 진짜 오징어류 중에 최강입니다. 자, 이번에도 2단 에기 채비인데 상단 에기에 히트가 됐습니다.
자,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끊임없이 입질이 들어옵니다. 폭발적인 소나기 입질의 시간은 지나갔지만요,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예, 올라오는데요.
오징어 내보다 더 빨리 와보네.
자, 한번 들어봐. 하나. 우와, 하나가 지금 다리 하나에 딱 박혀 있습니다. 자, <laughs> 볼까요? 자, 너무 무게감이 많아서 자, 갑오징어가 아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갑오징어 맞았습니다.
한 마리 나와야지. 아, 이만 흘리는데, 씨.
자, 이제 철수 시간을 뭐 불과 10분 정도 남겨놨는데 이거 우와, 진짜 돼지 갑오징어 올라왔습니다.
와, 이거.
돼지 갑오징어입니다, 진짜. 자, 너무 무거워서 예, 혹시 갑오징어가 아니고 다른 건가 싶었는데 자, 갑오징어 올라왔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자, 물대포 한번 제대로 쏠 것 같은데요. 오, 자, <laughs> 볼까요?
차, 이야.
오. 자, 아주 성을 제대로 내고 있는데요. 예, 자, 볼까요? 예, 축하드립니다. 자, 이 연달아 입질이 들어옵니다, 지금. 자, 새벽 피딩 타임에 조금 몸을 웅크리고 있었던 예, 갑오징어.
나온 돌아, 나온 돌아.
야, 해가 뜨고요. 이제 기온이 좀 따뜻해져서 그럴까요? 수온은 여전히 차운데 지금 갑오징어 입질, 소나기 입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차, 감사합니다.
우와, 에기를 그냥 꽉 안고 있습니다. 자, 두 마리째죠.
예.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온산권 선상 갑오징어 에깅 최고의 포인트 범월갑 방파제 해상이거든요. 예, 다시 소나기 입질이 이어집니다. 자, 최고의 포인트는 최고의 포인트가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에기 한 개를 사용한 다운 샷 리그, 예, 갑오징어가 올라왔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laughs> 자, 또 한 마리 올라옵니다. 자, 우리 선장님 벌써 뜰채 딱 준비하고 있고요. 싹 가서 축하드립니다. <laughs> 자, 예, 앞서 지금 갑오징어 손맛을 보셨는데요. 보고 지금 한 5분이 안 걸린 것 같습니다. 다시 예, 같은 지점을 공략해서 또 한 마리를 걸어냅니다. 자, 요렇게 예, 물칸에, 낚싯배 물칸에 보면
히트. 히트.
통발이 있거든요. 통발 요게 개인 갑오징어 물칸입니다. 자, 한동안 소황 상태를 보이다가요, 예, 다시 갑오징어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와, 오!
탕 치더라.
자, 시원스럽게 입질 탕 때리는 어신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탕 때렸어.
자, 깜짝 놀라셨겠네요.
그래서
<laughs> 자, 이제 뭐 한 10여 분 뒤면 철수를 하는데요. 오늘 성경호를 타고 출조를 하신 낚시인 거의 대부분이 지금 갑오징어 손맛을 봤고요. 마리수 조과를 올린 분들도 상당수가 있습니다. 4월 초에 갑오징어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고요. 4월 중순부터 본격적인 출조가 시작됐습니다. 5월 초인 지금은 조황이 호황세를 유지하는 기간입니다. 온산앞바다, 동해안을 대표하는 선상 갑오징어 에깅 출조지 온산 앞바다에서는 5월을 넘어 6월까지 선상 갑오징어 에깅이 이루어집니다. 날씨만 뒷받침되면 당분간은 호황세가 유지될 것 같습니다. 대포알, 타조알, 럭비공, 더 큰 씨알은 이 농구공이라고 부릅니다. 우리 현지 출조객들은요, 그런 농구공 갑오징어와 멋진 파이팅을 한번 치러볼 분들은 울산 온산앞바다 선상 갑오징어 에깅 한번 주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조과 한번 쭉 살펴보는 것으로 이번 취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개인 조과입니다. 1인 개인 조과요.